여기 주차장 셔틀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십 킬로미터까지만 되거든요. 헉, 뭐야? 됐어?
여행 금손이 금손이
구 점 칠? 오늘은 꽤 사람이 많아요. 그때는 거의 밤 열한 시 비행기였는데 오늘은 여덟 시 반 비행기라 그런지 조금 공항이 좀 붐벼요. 네. 결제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명품은 못 사줘도 이 정도 목걸이는 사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결국 마티나 라운지 못 가고 스카이 허브 라운지에 왔어요. 마티나가 더 맛있는 걸. 아쉬운 대로. <laughs> 너무 심각해.
컵라면도 먹어야겠다.
컵라면 어디 있어? 아, 저... <laughs> 여기는 정말 음식이 심각하게 <laughs> 부실해요. 이게 다예요, 진짜.
네 명이래.
있었는데 일 번으로 탑승합니다. 아무도 없는 보딩 브릿지 너무 좋아요. 응. 성민아, 이거 우리가 타고 호텔로 갈 거야. 그래도 생각보다 지연 안 되고 빨리 왔어. 수영장이 있긴 한데 지금 여기서 수영하면은 거의 화상 입을 것 같아요. 성민 숙제하기 싫어?
와, 이게 블로그에서만 엄청 보던 그 view예요. 너무 예뻐. 웰컴 드링크예요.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À, anh ăn anh ăn rồi để mình đóng.
이모 빨리 들어가 볼게. 와, 예쁘다. 밀어. 우와, 성민아, 우리 방이야. 우와, 좋다. 와, 여기 생각보다 되게 좋다. 그치? 이렇게 거실도 있고요. 끝에 수영장, 나름 주방도 있고, 여기가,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성미 뭐 하고 있어? 오, 멋지군. 마음에 드시나요? 어떤가요? <laughs> 와, 좋다. 천국이다, 정말.
아, 아우 좋지. 천국이네.
아, 좋다.
고장났어요?
이모 핸드폰은 괜찮아. 아빠 거 이상하대.
이북 거요?
아빠 거, 성민이 아빠 거.
요새 안 돼.
이모 핸드폰 고장나잖아.
먹어야 되겠다.
<laughs> 성민아, 너 뭐야 그거?
죽겠다.
귀여워.
거의.
공룡이네.
거 맛있네.
날씨 너무 좋다. 뜨거워 햇볕. 성민아 어디 갔어? 뭐야 그거?
바나나.
바나나 가져왔어?
네.
우리 먹을까?
네?
먹을까?
네.
그래, 하나씩 먹자.
여기요.
알았어요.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이상한 팬티 입었어요.
아, 거기서 주 마르게리타. 이게 그 베트남 스타일 치킨이었지?
음.
되게 깊다. 물 먹었어? 걷는 방법을 까먹었나 봐. <laughs> 과일 종류가 되게 많아요.
Your right foot back, come to plank. Nice. And that's how you will put your knee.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았어. 내가 못하는 게 웃겼을 뿐. 여보 운동 잘했어?
어, 나도 이제 막 왔어.
그랬어? 덥다.
덥다. 걸어가야 돼?
어?
나카무라상.
몸 감으라사.
나카무라상.
물 잠그고 와. <laughs>
나카무라상.
좋아, 성민아?
네.
뜨거워. 진짜 뜨거운 날씨.
아, 얕은데.
상추.
성민아, 이거 먹어봐. 속잎도 먹고 새우도 먹고 버거도 먹고.
자기 먹어요.
유유자적이에요, 아주. 마지막 날이야. 믿을 수가 없어. 공작 엄청 많아. 와, 성민아 저기 봐.
일로 와봐. 형이랑 공작하고 사진 한.
아,
어, 공작인가?
너무 신기해. 아, 좋다. 더워 여보?
오늘은 덥다.
<laughs> 갈랑, 갈랑갈? 네, 거기를 가고 있어요. 맛있다고 하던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신발 벗고 다리 올려.
베트남이네. 맛있을까? 저거 아몬드 밀크가 유명하다고 하던데. <laughs> 진짜 엄청나요. 여기 건너야 되는데 어떡하죠? <laughs> 진짜 혼돈의 카오스 미쳤다. 아, 담시장 거의 다 왔어요. 너무 덥고 뭐 좀 지저분하긴 해요, 좀. 아, 어떤가? <laughs> 자, 갑시다. 여기까지 가서 저희는 부산으로 갑니다. 똥이도 안녕.